다리 찢기 스트레칭 할 때 제가 진짜 정말 온갖 꿀팁을 다 드리고 있지만 사람의 체형이라는 거는 정말 다양해요. 이 골반 구조, 너비, 벌어지는 각도, 양쪽의 균형, 이런 밸런스 너무너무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갖가지 좋은 방법을 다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게 내 몸에 적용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꿀팁을 끌어오고 있는데, 자, 오늘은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냐면, 자, 사실 다리 찢기 여러분들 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일단 자세 생각 안 하고 각도부터 늘리려고 하니까 부상 입는 거고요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, 자, 오늘은 이렇게 발이 이렇게 돌아가서, 왜 옛날에 애기 돌사진 찍으면 애기들이 아직 골반이나 이런 데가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고 앉아서 사진 찍잖아요. 그런 것처럼 다리 찢기 벌려보세요 그랬을 때 이렇게 다리 벌렸을 때 이렇게 발바닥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벌어지고 이렇게 무릎 구부러지는 이런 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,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골반 세워지는 게 안 돼서 다리 찢기 각도 늘릴 수 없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래서 뭐 골반 돌리기다, 상체를 이용해서 하는 거 별의별 걸 다 가르쳐 드렸지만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골반이 정말 꿈쩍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골반 돌리기를 하라 그랬는데 <laughs> 이렇게 돌리라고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돌아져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게 진짜 아예 꿈쩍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될 거, 골반에 진짜 이 고관절과 이 골반 주변에 기름칠해서 운동해서 이 부분이 움직일 수밖에 없게 만드는 제가 오늘 그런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첫 번째 운동은요, 이렇게 처음에 고양이 자세를 해서 다리를 옆으로 뻗어요. 그래서 뻗은 상태에서, 그러니까 in이죠. 다리가 in으로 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다리를 올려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엄청 어려워요. 어디에 자극이 오냐면 이 뒤쪽 엉덩이하고 이 고관절하고 연결되는 여기 요 접합부랑 요 뒤쪽에 자극이 오거든요. 자, 이거 10개, 3세트 이런 식으로 차면서 워밍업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평상시에 이 바깥쪽으로 안 써지는 사람들은 진짜 여기가 터질 것 같이 힘들고요. 10개도 하기 힘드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반드시 반대쪽까지 움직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바깥쪽에 자극을 줘놓고 그 다음에 이것만 해가지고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. 힙도 이완을 시켜야 돼요. 자, 차주는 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액션으로 이 움직였던 다리를 안으로 꼬으세요. 자, 그러면서 이렇게 뒤쪽으로 쭉 늘려주게 되면은 아까 자극받았던 이 힙이 쫙 늘어나면서 이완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오른쪽 3세트, 왼쪽 3세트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, 여러분. 정말 중요한 거. 고관절을 in and out으로 하면서 기름칠을 해주는 건데, 자, 정면에서 보면 다리를 이렇게 한쪽 폈어요. 자, 이런 거 되게 많이 보셨을 건데 문제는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안 알려주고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흉내내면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발을 이렇게 발바닥을 먼저 이렇게 접어서 무릎을 접어서 안으로 갖고 오고요. 이 손을 약간 뒤로 기대듯이 하면서 이 자세가 돼야 돼요. 이 자세에서 해야지 이 고관절을 in and out 하면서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자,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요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고, 자, 그 다음에 아웃으로, 바깥쪽으로, in, 안으로 접어주고 아웃. 스트레칭이라는 건 여러분, 그리고 이 골반, 고관절이 잘 작동하는 가장 큰 원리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. 내회전이든지 외회전이든지 두 개 다 원활히 할 수 있어야지 골반이 건강하면서 내가 어떻게 쓰이고자 할 때 세우려면 세우고 주저앉으려면 주저앉힐 수 있을 만큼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것이 돼야지, 그 다음에 그래야지 부상 없이 스트레칭 하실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자, 이렇게 한 10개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세워놓고 다른 자세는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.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골반이 in, 안으로 보내주고 바깥으로 열어주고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자, 요거를 자, 10개에서 15개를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요쪽부터 뒤쪽 엉덩이 라인까지 쫙 자극이 다 갔어요. 그래야지 제가 그 전에 설명드렸던 골반 돌리기 요런 거를 했을 때 나는 아무리 해도 꿈쩍도 안 하는 골반이 in and out이랑 조금 요런 움직임을 했더니 움직여지는 거예요. 자, 이게 움직여져야지 그 다음에 양쪽 균형 맞춰서 똑같이 요렇게 앞으로 하려면 앞으로 하고 뒤로 열으려면 열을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되어서 기다려줬을 때 그 다음에 다리 찢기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무작정 그냥 이렇게 다리 딱 이렇게 벌리려고 하지 마시고, 자, 고관절, 골반에 기름칠을 해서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상태로 해서 스트레칭 원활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